안녕하세요. 태권파이터 홍영기 TV의 홍영기입니다.
한우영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한우영 선수가 지금 총 7편에 걸쳐서 이제 TAEKWONDO 기본기를 이렇게 수련을 했는데 어때? 너가 지금까지 배워온 TAEKWONDO 너의 깊이는 어떻게 생각해?
네. 발목 정도 깊이로 따지면은?
아, 발목까지 들어왔다.
<laughs> 예, 지금 이제 계곡에 놀러 와서 발만 담근 느낌이에요. 아직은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지금 일단 발만 담근 상태잖아요?
네. 난 이제
그 기본기가 지금 얼마나 잘 돼 있는지.
기본기는 탄탄해요, 저는. 제가 생각했을 때.
탄탄하다고?
예. 발목까지는 완 제대로 담갔어요. <laughs> 기본기는 탄탄해요. 안 돼, 안 돼.
어?
안 돼, 안 돼.
알았어. 그럼 오늘 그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근데 아니, 실내에서 뭐 겨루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테스트를 합니까?
네. 그 발과 주먹에 그 혼을 담는,
혼이 있어야 가능한.
이 주먹에 혼이 담겨있지 않으면 절대 꺼지지 않을 거야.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
혼이 없으면 안 꺼진다는 거잖아요.
혼이 있어야 꺼져.
무조건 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?
혼을 이 주먹 끝에 딱 담아야 돼. 일단 하나부터 도전 한번 해볼게요. 저부터 한번 보여줄까요?
네.
제가 혼을 담아서.
네. 혼만 담아주세요. 막 바람이나 이런 거 담지 말고.
아이, 그럼 내가 뭐.
진짜 잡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, 괜찮아. 혼이 담기면 넘어뜨리지 않고 불만 꺼.
아, 촛불, <laughs> 불만 끈다고요?
너 자꾸 나 믿는
아니야, 아니야. 못 믿진 않아요. 형, 저 항상 믿잖아요. 트러스트.
Trust me. 자, 내가 먼저 한번 보여줄게.
네.
자, 일단 주춤서기 자세를 먼저 하고 이 상태에서 주먹으로 끄는 거야.
아, 혼을 담아주세요.
혼을 담을 거야.
근데 혼이 보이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. 형님은 이제 스승님은 보이겠네요.
난 봐. 너가 주먹을 지를 때 나는 혼이 보여. 근데 아직은 내가 너한테 혼을 못 봤어. 자, 잘 봐.
저 혼을 보도록 해볼게요.
한다. 봤어? 봤어?
<laughs> 다시 한 번만 다시 하는데 기합 안 넣고 할 수 있을까요?
왜? 아, 기합 안 넣어도 똑같아.
혼으로만.
기합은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고, 모든 신경을 이 불에 집중하면은 딱 촛불만 꺼진다고 알았지?
네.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
해, 빨리. 야.
이게 뭐냐, 기마 자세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기마 자세. 아이씨, 지금 TAEKWONDO 지금 두 달 했는데 기마 자세가 뭐야. 주춤서기.
주춤서기 자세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래.
무조건.
주춤서기 준비! 아이!
혼 담아서.
혼 담아서. 아이!
잠시만요. 편집해주세요, 이거. 형, 이거 왜 안 꺼지지?
왜 편집을 해? 이거 봐, 야. 혼이 없으니까.
잠시만요. 아니요.
너가 지금 내가 딱 봤는데 혼이 아예 없었어, 주먹에. 나 정도 레벨 되면 딱 보인다니까, 혼에. 근데 혼이 없었어, 지금.
딱 한 번만 들어볼게요.
알았어.
이거 자르고.
자르면 뭘 잘라. 실패했는데. 차렷. 정확하게 해야지.
기합이 좀만 더 가까이 해주세요.
차렷. 차렷, 차렷. 준비. 주춘석이 준비. 아이! 자, 도전.
갑니다.
아이! 아이!
아니, 왜?
아이!
아니, 왜 안 꺼지? 이거.
혼이 안 당긴다고 내가 했지. 내가 다시 한번 보여줄까?
네, 한번 보여주세요. 기합 없이.
어?
기합 없이 한번 해주세요.
아, 기합 없이도 되지. 근데 태권도인은 무조건 주먹과 발차기를 할 때 기합을 넣어야 돼. 알았어?
네.
자, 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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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이게
어. 내가 지금 잠깐 딴 생각을 해가지고 혼을 살짝 옆으로 갔어.
아, 혼을 못 씌웠어요? 그래서 혼을 못 보긴 했어요, 제가.
다시 한 번 더 할게. 야, 이건 그냥 쉽게 깨지, 쉽게. 봐봐, 주먹을 세게 안 질러도 돼.
근데 지금 아까 기합을 하고 되고 지금 기합 안 하고.
기합 안 하고 해볼게. 그러니까 세게 안 질러도 돼.
네.
이거는 그냥 가볍게 해도 쑥 꺼져. 아, 한다 이제. 지금 네가 자꾸 의심하니까 내가 혼이 안 당기잖아.
<laughs> 형 정도 레벨이면 혼은 그냥 밥 먹으면서도 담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가 자꾸 의심하니까 내가 집중이 안 되잖아, 이게 지금.
믿을게요. 근데 네.
제발 믿어줘, 진짜. 알았지?
아, 좀만 더 뒤에서 해줘야 돼요. 주먹 더 할 것 같아요, 여기.
왜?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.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.
알겠습니다.
이거 안 닿으면 되는 거잖아.
예.
한다. 아, 엘보 왔는데? 아, 엘보 왔는데? 이거 잠깐, 이거 첫 번째만 쓰면 안 돼요?
일단 해보겠습니다. 좀 맞추고.
촛불 앞에서 손이 왜 이렇게 바들바들 떠냐고.
우리 사랑은 불장난.
태권도라는 게 기합이 안 들어가면은 제대로 힘을 실을 수가 없어.
네.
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야. 태권도 선수들이 겨루기 할 때 왜 기합하면서 해? 기합을 넣어야 이게 몸에 힘이 실리고 혼이 실린단 말이야. 너 한번 여기서 기합 크게 넣고 한번 해봐.
알겠습니다. 기합 크게 놓고요?
기합 크게 넣고 진짜 온 힘을 다해서 기합 최대한 크게 넣고.
입으로 끄지 말고 진짜 기합, 가슴에서 올라오는 기합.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아, 이거 하지 마요.
<laughs>
하지 말라고 했지. 가슴에서 나오라고 기합 소리가. 그렇지. 그렇지. 봤지? 이게 기합이 나와야 혼이 들어간다고. 나 지금 너한테 혼을 조금 봤거든?
보였어요?
어, 보였어. 진심으로.
저는 안 보였는데.
난 보였어. 이게 너 정도, 나 정도 레벨 돼야 된다고.
보였어요?
어디 벌써부터 혼을 보려고 해. 당연히
근데 저는 혼을 어떻게 실는지를 모르는데 꺼졌는데.
입이 막히면 혼이 봉인이 돼요.
예.
이게 같이 나와줘야 돼. 알았지? 그러면 하나 껐으니까 이제 두 개 도전? 두 개 도전?
네.
할 수 있겠어?
이제 뭔가 이제 좀 실려요.
이제 좀 쉬는 거 알았잖아, 이제 살짝. 어, 두 개 도전해보자.
예, 실리는 것 같아요. 예.
자, 이제 두 개를 도전할 건데 내 공식 기록은 17개야. 하, 진짜 항상 날 못 믿는다.
네, 이거 못 믿겠어요.
공식적으로는 17개까지 껐어. 일렬로 쫙 세워놓고. 혼만 있으면 다 가능해. 알았지? 너 아이. 봐, 일단 두 개 딱 끄는 거 봐. 두 개 가볍게 꺼볼게, 가볍게.
그럼 두 개 일단 보여주세요. 예.
기합 넣으면서 해야 된다, 뭐. 봤지? 봤지? 봤어? 봤냐고? 봤어? 봤어?
아, 형, 기합 소리가 이게 늦게 꺼지는 건지 주먹이 꺼지는 게 아니라 주먹이 갔다가 기합이 가면서 꺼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.
왜냐면 이게 소리와 빛은 시차가 있잖아.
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.
이 혼이 안에서 나와서 조금 더 늦어.
아, 진짜. 아, 혼이 안에서 나오니까.
허세 안에서 나와서 좀 더 늦어. 너도 충분히 끌 수 있어. 혼만 당기면. 도전.
하겠습니다.
도전!
좀 끼쳐볼까? 진상 좀 부려볼까?
봤지? 이게 너와 나의 클래스 차이야. 알았어? 네가 왜 흰띠 메고 있고 내가 왜 검은띠 메고 있는지 알겠지?
아, 근데 매워.
알겠어? 어, 불만 있어 지금?
아, 저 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아, 해.
한 번만 더 해볼게요.
너 지금 그 정도로는 절대 이게 끌 수가 없어, 두 개는.
아, 인정하겠습니다.
야, 이 정도는 인정해야지.
인정하겠습니다. 예.
인정해야 되지.
인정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나를 지금은 안 돼.
혼 알려주세요, 지금. 혼
이거는 쌓아야 돼. 뭐 바로 이게 나오면 나오는 줄 알아. 주먹은 나는 여기 17개까지 가능해. 알겠지? 근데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두 개까지만 하고 발차기, 발차기.
발차기.
이번엔 발차기.
연습 없지? 합니다. 앞으로 끌까 뒤로 끌까? 이렇게?